신데랩 논문통계분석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호서대학교 기술경영전문대학원 신건권 교수입니다. 요즘 취업시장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 뭔지 아세요? 바로 데이터입니다. 우리 엠지세대 여러분, 혹시 데이터 직무에 대해 막연하게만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엠지세대가 주목하는 데이터 직무의 세계를 제대로 파헤치고 여러분의 취업 성공률을 이백 퍼센트 올리는 핵심 역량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을 다룰지 목차를 살펴볼까요? 첫째, 엠지세대와 데이터 직무의 만남. 둘째, 엠지세대와 데이터 직무의 중요성. 셋째, 데이터 직무에서 필요한 핵심 역량. 넷째, 데이터 직무로 취업 성공률 이백 퍼센트 올리는 방법. 마지막으로 데이터 직무로 미래를 준비하라는 내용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 엠지세대와 데이터 직무의 만남입니다. 엠지세대가 선호하는 데이터 직무 탑쓰리를 알아볼까요? 먼저 숫자 속에서 의미를 찾아내는 탐정, 바로 데이터 분석가입니다. 데이터 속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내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주로 에스큐엘, 엑셀, 태블로 같은 툴을 활용해요. 다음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마법사, 데이터 과학자입니다. 통계학, 머신러닝 지식을 활용해서 복잡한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고 예측 모델을 만듭니다. 파이썬, R 프로그래밍 언어는 필수고요. 마지막으로 데이터의 고속도로를 만드는 건축가, 데이터 엔지니어는 대량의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수집, 저장, 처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관리해요. 클라우드 환경과 빅데이터 기술에 대한 이해가 중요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 섹션, 엠지세대와 데이터 직무의 중요성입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세대 구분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세대는 베이비 부머 세대, X세대, Y세대, Z세대, 알파 세대로 구분할 수 있어요. 특히 엠지세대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 출생한 이들을 일컫는 말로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고 개인의 취향과 경험을 중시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엠지세대는 Y세대부터 Z세대까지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에요. Y세대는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Z세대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출생한 사람들을 지칭한다고 해요. 그럼 엠지세대의 구체적인 특징은 무엇일까요? 엠지세대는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며 정보 탐색 및 활용 능력이 뛰어난 디지털 네이티브입니다.
또한 연봉이나 복지보다 직무를 통한 개인의 성장 가능성을 중요시하며 성장 중심 가치를 추구하며 자신이 하는 일의 가치를 느끼고 의미를 부여하는 것을 선호하는 업무 의미감을 추구합니다. 한편 직장을 자기 표현의 무대로 여기며 개성을 존중받기를 원하는 자기 표현과 개성을 중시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데이터 직무가 왜 엠지세대에게 중요할까요? 몇 가지만 살펴보기로 하죠. 첫째, 높은 연봉과 성장 가능성을 들 수 있습니다. 데이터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모든 산업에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있어요. 기업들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활용할 줄 아는 인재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히 우리 엠지세대가 취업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장 가능성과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미래 가치까지 이 모든 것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직무가 바로 데이터 직무입니다. 신입은 삼천오백만 원부터 시작하고 경력직은 육천만 원 이상을 기대할 수 있어요. 또한 끊임없이 발전하는 분야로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이 가능합니다. 둘째, 워라밸이 보장되고 원격 근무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셋째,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에 최적화된 직무라는 점입니다. 넷째, 데이터로 복잡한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며 큰 쾌감을 느낄 수 있는 문제 해결의 성취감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시대에도 대체되지 않는 핵심 역량으로 평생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미래 직업 안정성이 보장됩니다. 세 번째 섹션, 데이터 직무에서 필요한 핵심 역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엠지세대가 주목해야 할 데이터 직무의 핵심 역량은 크게 기술적 역량과 비기술적 역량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술적 역량으로는 크게 다섯 가지가 요구됩니다. 첫째, 프로그래밍 언어로 파이썬, R, 에스큐엘 등을 필수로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둘째, 데이터 시각화 툴로는 태블로, 파워 비아이, 구글 데이터 스튜디오 등을 활용하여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시각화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셋째, 머신러닝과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예측 및 자동화 모델을 구축하는 능력이 필요하며, 넷째, 에이더블유에스, 애저, 지씨피 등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데이터 관리 및 분석 역량인 클라우드 기반 데이터 플랫폼 활용 능력도 중요합니다. 다섯째, 통계 및 분석 능력, 즉 회귀 분석이나 구조방정식 모델 등 통계 지식도 필수적입니다. 비기술적 역량인 소프트 역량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복잡한 데이터를 명확하고 설득력 있게 설명하고 협업하는 능력을 포함하는 커뮤니케이션과 협업 역량이 중요합니다. 둘째, 데이터를 비즈니스 문제 해결에 연결하고 목표 달성에 기여하는 능력, 즉 비즈니스 인사이트 도출 경험이 포함된 비즈니스 이해도도 필요합니다. 셋째, 주어진 데이터를 바탕으로 문제를 정의하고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도 핵심 역량입니다. 이제 데이터 직무로 취업 성공률을 이백 퍼센트 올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공적인 취업을 위한 실질적인 전략들을 알아볼까요? 첫째, 프로젝트 경험을 쌓는 것입니다. 개인 프로젝트, 팀 프로젝트, 공모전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필요해요. 이를 통해 차별화된 포트폴리오를 만드세요. 이때 문제 정의, 해결 과정, 사용 기술, 결과 및 기여도를 명확하게 제시해야 합니다. 둘째, 적극적인 네트워킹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스터디, 세미나에 참여하여 인맥을 형성하고 최신 기술 트렌드를 이해해야 합니다. 셋째, AI 활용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생성형 AI, 클라우드 컴퓨팅, 데이터 보안 등 최신 기술에 대한 이해와 활용 능력을 키우세요. 넷째, 교육 및 자격증 취득입니다. 데이터 분석 관련 교육을 수강하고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데이터 직무 학습에 유용한 자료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첫째, 추천 학습 자료로는 캐글이 실전 데이터 분석 경쟁대회와 커뮤니티 학습에 좋으며 데이터 캠프나 코스라에서는 파이썬, 에스큐엘 데이터 분석 기초 및 심화 과정을 제공합니다. 또한 데이터 분석 기사 자격증은 국가공인 자격증으로 역량 검증에 유용합니다. 둘째, 유용한 커뮤니티 및 네트워킹으로는 데이터리안, 캐글 코리아와 같은 국내 데이터 전문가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링크드인은 데이터 전문가 네트워킹 및 채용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깃허브는 오픈소스 프로젝트 참여 및 포트폴리오 구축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추천 온라인 플랫폼으로는 패스트 캠퍼스와 같이 실무 중심의 데이터 분석 강의를 제공하는 곳이 있습니다. 데이터 직무에 취업하기 위한 실무 기반 준비 로드맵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기초 다지기입니다. 에스큐엘 기초 문법을 완전히 정복하고 해커랭크 에스큐엘 문제 쉰 개 이상을 풀어보세요. 파이썬 또는 R 기초 문법을 학습하고 통계학 기초 개념을 정리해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작은 프로젝트 시작입니다. 캐글 dataset으로 첫 분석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주변 데이터를 직접 수집하여 분석해보세요. 분석 결과를 태블로로 시각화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목표는 최소 세 개 이상의 미니 프로젝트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실전 경험 쌓기입니다. 데이터 관련 공모전 및 콘테스트, 데이콘 등에 참여하고 스터디 그룹에 참여하거나 직접 운영해보세요. 개인 블로그나 깃허브에 프로젝트를 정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단계의 목표는 수상 경력 한 개 이상, 포트폴리오 다섯 개 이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취업 준비 마무리입니다. 포트폴리오 웹사이트를 제작하고 기술 면접과 케이스 스터디 등을 통해 데이터 직무 면접 대비를 해야 합니다.
네트워킹 및 현직자 멘토링을 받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최종 목표는 완성도 높은 포트폴리오와 면접 준비를 완료하는 것입니다. 데이터 직무 취업 면접을 위한 핵심 팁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데이터 분석 프로세스를 설명할 때는 항상 비즈니스 관점을 포함해야 합니다. 둘째, 기술적 실패 경험과 이를 극복한 과정을 준비하세요. 이는 여러분의 성장 마인드셋을 보여줄 좋은 기회입니다. 셋째, 지원 기업의 데이터 관련 뉴스나 기술 블로그를 사전에 철저히 분석해야 합니다. 넷째, 실제 코딩 테스트를 꾸준히 준비해야 합니다. 마지막 섹션, 데이터 직무로 미래를 준비하라는 내용입니다. 데이터 직무는 이천이십오 년 사십삼조 원 시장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엠지세대에게 최적합 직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엠지세대 여러분, 데이터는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여러분의 빠른 학습 능력과 디지털 네이티브적인 감각은 이 분야에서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어요. 취업 성공률을 높이는 전략은 단순 기술 스택보다는 실무 프로젝트와 비즈니스 문제 해결 경험을 포트폴리오에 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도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및 비즈니스 인사이트 도출 능력을 갖춘 인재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지속 가능한 커리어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직무 취업 준비에 필요한 체크리스트를 살펴보고 철저하게 준비하고 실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엠지세대 여러분의 데이터 직무 취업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